한국의 아름다운 풍경을 담은 그림으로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한우 화백. 한국의 혼과 정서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이한우 화백의 풍경화는 많은 이들에게 아름답고 잔잔한 감동으로 다가섭니다.
저 넓은 벌판에 저 넓은 세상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어, 열심히 뭐든지 해야 되겠다 해서 어, 살아왔고, 내가 클 적에 하늘천 따지 이렇게 서재 다닐 적에 내가 그때 뭐 한 대여섯 살 때에서 서재 다닐 적에 나도 몰래 그, 그 천자 그리다가 꽃을 그리고 뭐 이렇게 막 암칠로 많이 했다고.
어린 시절부터 넓은 벌판을 바라보며 큰 꿈을 키워온 이한우 화백. 그의 그림에 대한 열정은 아름다운 한국의 모습을 담은 풍경화의 밑바탕이 됐습니다.
미술 그 나라 국민의 정신이야. 작가는 그 나라에서 크고 그 나라에서 자랐고 그 나라에서 성장하시면 그 전체가 살이 되고 뼈가 되고 성장해야 몸덩어리 자체가 한국 사람이라는 이야기야. 가장 정직한 그림이 뭐냐? 가장 한국적인 작품이 가장 정직한 자기 그림이다. 이게.
어릴 적부터 간직해온 큰 꿈은 그에게 희망과 기회를 가져다 주었습니다. 그리고 결국 그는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이는 한국 화가로 각인될 수 있었습니다.
그 자기의 꿈을 향해서 늘상 그 꿈속에서 실천을 해나가고 경험하고 이렇게 성장해 주면은 먼 훗날에 자기 소망이 이루어질 겁니다.